안녕하세요. 온누리 블루베리입니다. 오늘 채반 하나 사가지고 김치롤 만두 한번 데워 먹어보려고 채반 하나 샀습니다. 점점 이거 뭐 먹고 싶은 것도 많고 하니까 살림살이가 계속 늘어나네요. <laughs> 아메리카노 한 잔 먹고 오늘 장사 끝내놨고 와서 요렇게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오늘 대략 얼마 팔았는가 한번 볼까요? 아휴, 오늘 좀 작게 팔았습니다. 작게 팔았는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이십팔만 오천 원. 오늘 좀 장사가 덜 돼서 좀 작게 팔았습니다. 아, 원래 보통 한 오십 찍는데 보통 오늘은 좀 작게 찍었네요. 그래도 새벽에 나와서 돈 이만큼 또 버는 게 또 어딥니까? <laughs> 여러분들도 좋은 주말, 오늘 마지막 날이네요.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. 이상 온누리 블루베리입니다.